오마쥬TV와 밀크가 함께하는 육아는
템빨이다. 샘소나이트에서 이제 키즈 라인으로 나온 세미즈라는 18만 9천 원이에요.
닥스키즈 책가방은
16만 9천 원. 캉골키즈 제품이고요. 뉴발란스 키즈 17만 9천 원으로.
키즈 쪽에서 강자인 브랜드와 라인들이 있는 것 같아요. 아이들은 나이키나 아디다스가 아직 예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보통 그런 가방은 이제 청소년들이 선호하죠.
네네.
그리고 아이들 학교 갈 때는 어머님들이 많이 사주시기 때문에 예쁜 디자인, 뭐 기능성 이런 걸 먼저 보시지 스포츠 브랜드 이런 거 쪽은 많이 안 보시는 것 같긴 해요.
키즈 쪽에서는 또 손꼽히는 그 절대 강자들이 있어서 조금은 다른 것 같아요. 남자아이들 가방 어떤 포인트로 골라야 될까요?
내구성이 좋아서 튼튼해야 되지 않을까요?
실제로 한번 당겨볼까요?
이거는 뜯어볼까요, 이렇게? <laughs>
제 몸이 딸려간다. 제 몸이 딸려간다.
뜯어볼까요?
한번 당겨볼까요?
<laughs> 아이고.
또 따라가네요. 따라가네요. 밀크가 뽑은 남자아이 가방 선정의 기준은 무엇인가요?
워낙 많은 브랜드의 제품들 예쁜 게 너무 많았는데요. 저희도 너무 고민을 했어요, 패션팀에서. 디자인도 그렇고 내구성도 그렇고 기능성 면에서도 뛰어난 제품들을 저희가 이제 고심해서 고른 거거든요.
가격도 10만 원대 후반이기 때문에 적은 비용은 아니에요. 많이 따져보고 골라야 할 것 같아요. 첫 번째로 색깔부터 확 다르네요.
역시 너무 다르네요.
여자아이들 거랑.
거의 블루가 주를 이루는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샘소나이트에서 이제 키즈 라인으로 나온 세미즈라는 브랜드고요. 카카오 프렌즈랑 콜라보를 해서 나온 제품이거든요.
카카오는 작년에도 완판을 기록하였고 올해도 반응이 좋아서 다시 두 번째 콜라보레이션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너무 귀여운 패치들이 붙어 있어요. 이거는 아이들이 갔을 때 아이들이 먼저 손을 내미는 그런 가방이 아닐까 싶어요. 어머님들보다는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은데요?
네. 네, 아이들이 가방 사러 갔는데 피카츄나 터닝메카드 고르면 엄마들이 너무 속상하잖아요. 그랬을 때 그 중간에 카카오 프렌즈를 <laughs> 권유해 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너무 속상하죠. 가방을 좀 자세하게 볼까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필통이 달려 있어요. 물병도 담을 수 있고 필통도 되는데 여기가 이렇게
늘어나서 좋네요.
늘어나요. 그리고 포인트가 있어요. 지퍼에 이렇게 귀엽게 귀여운 라이언이 박혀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확장이 돼요.
아, 또 늘어나.
나눠서 담을 수 있게 이렇게
네. 네. 남자애들은 또 늘 뛰어다니지 않나요?
계속 뛰어다니죠. <laughs> 그래서 애들이 이렇게 뭔가 잡아당기고 가방을 놓을 수도 있거든요. 끈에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뭔가 약한 끈들은 금방 끊어져서.
네. 실제로 한번 당겨볼까요?
이거는 네, 뜯어볼까요, 이렇게? <laughs>
제 몸이 딸려간다. 제 몸이 딸려간다.
<laughs> 그리고 요거 포인트가 있어요. 보통은 끈을 여기 이렇게 막 조절하게 되어 있잖아요. 요거는 이렇게 돌리기만 하면 끈 조절이 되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이런 가방 디자인 저 못 봤는데.
이게 뭔가 하면서 재미를 느낄 수 있어서 좋은 포인트인 것 같아요.
여기 걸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 끈에도 뭔가 소재를 덧대가지고 튼튼하게 만든 게 특징인 것 같아요.
안에도 궁금한데요?
안에도 수납 공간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네.
이렇게 보시면 앞쪽에도 이렇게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서 아이들 연필이나 이런 것들 간단하게 쓸 수 있는 것들을 넣을 수 있을 것 같고, 이거는 아이들도 좋고 기능성 면에서는 어머니들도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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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아무래도 기능성이 조금 많이 추가되다 보니까 18만 9천 원이에요.
전통의 강자 닥스키즈 책가방도 한번 볼까요? 닥스키즈 책가방은 일반 다른 브랜드 책가방들하고 쉐입이 다른 게 가장 큰 특징이기도 한 것 같아요.
보통 가방은 세로형인데 가로형 스퀘어 모양이라 뭔가 클래식한 디자인 같아요.
가로형? 네. 요즘 트렌드인 레트로 풍이 반영이 됐으면서 할머니들과 할아버지들과 어머님들이 좋아하시는 이 체크가 부분적으로 들어가 있어서 이 포인트 때문에 또 많이 구입을 하시고, 요즘에는 또 큰 흐름 중에 하나가 A 포켓이라고 해서 할머니, 할아버지, 이모, 삼촌들의 주머니에서 아이들 거를 사준다라는 그런 트렌드들이 있어요.
<laughs> 사랑받는 요 체크. 네.
대표적인 A 포켓 <laughs> 아이템인 거죠.
이렇게 메달 패치를 달아가지고 위트를 더한 것 같은데 요즘 닥스는 되게 세련되게 나와서 요즘 젊은 엄마들도 좋아하는 디자인 같아요.
네. 열고 닫는 거가 궁금하네요. 벨트처럼 보이게 하는 거는 디자인적인 거고, 실제 열고 닫을 때는 이렇게.
자석으로 되어 있거든요.
네. 이 부분 안에는
열었을 때 한 번 더 이렇게 지퍼가 되어 있어서 보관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도 이렇게 커버가 들어있어서
커버인데 이게 이제 방수도 되고 야광 발색이어가지고 아이들 등하교시나 어두워졌을 때 안전을 지켜주는 안전 커버예요.
사이드 포켓이 이렇게 있어서 네.
네. 이 내부의 그 공간은 세로든 가로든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도 이렇게 네. 넓은 수납 공간이 있어요.
보조 가방도 이렇게 같이 체크 패턴이 들어가 있어서 이런 거는 세트로 하는 게 예쁠 것 같아요.
맞아요. 세트 제품이 예쁠 것 같아요.
포인트들이 있어서.
16만 9천 원.
괜찮네요.
그다음에 캉골키즈 제품이고요. 굉장히 미니멀한 디자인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다양한 스타일링에 매치하기 좋은 제품인 것 같고요. 앞쪽에 이렇게 사이드 포켓이 있어서 이렇게 크게 뭔가 넣을 수 있는 네, 이렇게 공간이 있고 작게 또 한 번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거든요.
네. 앞포켓이 수납이 넉넉하네요. 이 디자인은.
네, 수납 공간이 넉넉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열면 수납 공간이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
네. 옆 포켓도 차별점이 있어요.
여기에 똑딱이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열면 확장형으로 되거든요.
안에는 밴딩 처리가 돼서 물건이 아이들이 뛰어다니고 움직여도 안 나오게.
이거 굉장히 튼튼하게 되어 있네요.
네, 네.
여기 아주 튼튼하게 되어 있어요.
네. 네.
아이들이 가지고 놀아도 뜯기지 않을 만큼.
편안하게 일체형으로 여기는 또 나와 있어서요. 서로 막 장난치면서 놀 때도 튼튼할 것 같아요.
뜯어볼까요?
한번 뜯어.
<laughs> 아이고, 꽤 튼튼해요.
오, 튼튼해요.
네.
이런 이음새 부분들, 이런 데들이 잘 나와 있어서 한번 당겨볼까요? 또 따라가네요. 따라가네요.
딸려오시네요.
<laughs>
<laughs> 이 제품 깔끔해서 저는 좋은 것 같아요.
네, 엄마들이 좋아할 만한 심플한 디자인.
그쵸? 아무것도 없는 심플한 미니멀한 디자인이에요.
네, 네, 네. 마지막은 핫 아이템.
요즘 핫한 브랜드예요. 뉴발란스 키즈.
뉴발이라고 줄여서 부릅니다.
네.
네.
<laughs> 트렌디한 엄마들은 알아요.
<laughs>
뉴발 키즈라고. 네. 디자인을 보시면 그레이색 전판에 이렇게 형광 그린색 컬러를 넣어서 포인트를 준 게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세련돼 보이는 것 같아요.
네, 그레이만 있었다면 좀 심심해 보일 수 있었던 디자인 같은데 이런 요소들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모양이 각이 잡혀 있어서 변형이 쉽게 될 것 같지가 않거든요. 소재 자체가 변형이 되지 않게 만들어져 있고 아래에 이런 요소가 있어요.
네.
그래서 밑에 뭐 해지거나 닳거나 하는 걸 좀 방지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막 놓았을 때도 닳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어깨끈 부분도 컬러 배색을 넣어줬어요. 그리고 앞에도 이렇게 메쉬를 소재를 덧대서 아이들이 이렇게 무거울 때는 손으로 끈을 스트랩을 잡기도 하는데 그때 이제 땀이나 이런 거에 조금 통기성이 좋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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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것까지 고려한 제품인 것 같거든요. 이거는 쿠션이라서 사실 뭐 이염이나 이런 거는 금방 닦아서 금방 마를 것 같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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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이 흘러 들어가도 금방 마르거든요.
오히려 이 부분 때문에 실용적인 점수가 더 올라가는 것 같아요.
네.
안에도 한번 보여주실까요?
수납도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수납이 보조 가방이 또 들어있네요.
아, 가방이 하나 더 있네요.
네.
크로스로 멜 수 있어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하나 딱 이렇게 크로스로 매면 스타일링 할 때도 좋을 것 같고 실용적이기도 하고 안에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백팩 하나랑 보조 가방 하나랑 신주머니가 세트로 되어 있어요. 근데 구성 가격이 17만 9천 원으로 굉장히 잘 나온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요? 가성비 좋네요.
가성비 너무 좋죠.
네, 네, 네.
보통 이런 거 사려고 해도 한 3, 4만 원, 4, 5만 원은 주셔야지 이런 셋 같은 거 살 수 있거든요. 근데 요거를 구성품으로 구성해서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아이들 눈높이에서는 컬러, 이런 요소, 이런, 예, 그런 게 우선인 것 같아요.
재미있는 요소들.
밀크가 선정하는 남자아이 신학기 책가방 1위는 뭔가요?
1위는 뉴발란스 키즈.
역시 뉴발이군요.
이렇게 저는 가성비 대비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애들 소풍 갈 때 따로 그냥 이렇게 해서 아이들 돈이나 이렇게 귀중품 같은 거 좀 담아가지고 갈 수도 있고, 변형이 잘 안 돼서 나중에 한 2, 3년 지나도 없어 보이거나 이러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낡아 보이거나 그런 게 좀 덜하는.
낡아 보이거나. 예. 보통은 이렇게 컬러 매치하기 쉽지 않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이 좀 세련돼 보이고 저는 개성 넘치게 좀 디자인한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이 색이 또 한몫한 것 같아요.
맞아요.
1위 선정에는.
원래 뭐 제품 살 때 사은품 같은 거 굉장히 끌리잖아요.
네.
근데 이게 생각지도 않았는데 여기 안에 이렇게 나와 <laughs> 있어서 저 너무 좋았거든요.
선물처럼. 네. 가성비와 디자인과 수납력을 모두 갖춘 비용적인 면에서도 좋은 제품입니다. 아이들만의 명품 세계가 또 있죠.
아, 있죠. 다음 시간에 소개해드릴게요.
놀라실 거예요.
명품 제품들이 어마어마하게 있습니다. <laughs>
우리 아이의 스타일리시한 신학기를 위해 밀크에서 best 책가방을 쏩니다.
쏩니다. 참여 방법은 아래 더 보기란을 참조해주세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